예, 우리나라에서 지역별로 암 종류와 발생률에 대해서 조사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 어, 조사 결과를 보니까 아주 흥미롭게 나왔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어떤 암일 경우에는 무려 열다섯 배나 발생률의 차이가 있었는데, 어, 보면은 이제 서울이나 서울의 강남 등지에서는 보면, 어, 출산이나 그 결혼이 늦죠. 그런 지역에서는 그 유방암이나, 어, 전립선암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그 간암이 많은 지역이 이제 울릉도랑, 어, 전남, 경남 지역이었는데, 거기는 왜냐하면은 울릉도 지역은, 어, 술을 좀 많이 마시고, 전남 지역에서는 B형이나 C형 간염 유병률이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간암이 많이 생겼고, 또 경남 지역에서 민물회를 많이 먹는데 그래서 담낭암이 많이 발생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갑상선암은 이제 아무래도 대도시에서 그 검진율이 높으니까, 어, 갑상선암이 많이 진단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대장암은 대전시와 충청도, 그리고, 어, 폐암은 경남과 경북, 충북 지역에 많이 생겼고, 그리고 위암은, 어, 충청, 경상, 전라도의 경계 지역에서 많이 생겼는데, 이 대장암, 위암, 폐암의 발생률은 어떤 특별한, 어, 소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국적인 암 발생 추이를 보면은 남녀 모두에서 갑상선암과 대장암이 많이 발생되고 있는데, 갑상선암은 아무래도 검진율이 그 증가됐기 때문인 것 같고, 대장암은 우리 먹거리, 특히 이제 육식을 좋아하는 그런 먹거리 때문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먹거리와 생활 습관에 따라서 암이 많이 발생한다, 그런 결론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 이걸 다시 한번 더 깨우쳐준 그런, 어, 조사 결과라고 생각합니다.